안녕하세요. 동공입니다. 네, 오늘은 방탄소년단 BTS가 성공한 이 훌륭한 모습들을 보면서 어떻게 이들이 이 자리에 오를 수 있는지 제가 꼭 알아봐야 될 것 같았어요. 너무 궁금했고요. 제가 막 공감할 그런 세대는 아닙니다만 사실은 너무 고맙고 너무 경이로워요. 우리나라를 이렇게 국위선양하는 모습, 그리고 세계와 함께 이런 음악으로 하나가 되게끔 하는 이들의 능력은 정말 엄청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늘 어떤 사람들일까, 어떻게 이런 자리에 올랐을까, 어떻게 사람들을 충분히 이렇게 감동시키고 공감시키면서 성공할 수 있었을까, 이런 고민을 좀 해봤습니다. BTS 더 리뷰라는 책이 2019년에 나왔고요. 음악평론가 김영대라는 분이 이 책을 작성하셨습니다. 이 책을 바탕으로 BTS의 성공했던 어떤 그런 요소들은 무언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 이제 BTS 어떤 수식어가 붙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비틀즈의 환생, 이런 표현을 썼고요. 서양 음악 산업의 최정상에 도달한 첫 한국 그룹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그 다음은 그들이 우리 이야기를 해, 이렇게 놀라는 거죠. 찬란한 애처로운 청춘의 이야기를 보여줬고요. 불합리한 사회와 세태에 대한 날선 비판과 희망의 의지를 보여준다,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BTS는 그들의 위치에서 할 수 있는 것만 열심히 했고, 저 이 문장 좋아합니다. 이들이 아직 나이가 많지 않죠. 경험도 많지 않고 음악을 시작한 지도 그렇게 많이 되지 않았어요. 어떻게 이 자리에 올랐을 수 있을까? 저는 그들 위치에서 할 수 있는 것만 열심히 했고 라는 게 충분히 많이 갖지 못했지만 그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일을 열심히 하면 성공할 수 있다라는 걸 말해주는 것 같아요. 그 겸손하고 열정적인, 그다음에 결정적으로 솔직한 모습은 언어와 문화가 다른 미국 팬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이렇게 크게 표현을 했습니다. 여기에 정말 중요한 내용이 많아요. 가장 중요한 건 겸손해야 된다라는 거. 맞죠? 열정적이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진정성을 보여야 되는 것 같아요. 솔직한 모습. 이런 거를 다 갖춘 거죠. 이 방탄소년단은. 그래서 이런 팬들을, 특히 미국 팬들의 마음을 먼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자, 비틀즈 수상 경력을 먼저 한번 보고 갈게요. 한국 최초 빌보드 200 차트 1위, 최장 기간 연속 1위, 한국 그룹 최초 American Music Award Favorite Social Artist 수상, K-팝 최초 빌보드 Music Award Top Social Artist 2년 연속 수상, 아시아 최초 그래미 어워드 Best Recording Package nominate에 오릅니다.
지금 이런 거 읽어도 정말 뭉클할 정도로 너무너무 놀라운 이런 선물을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주는 것 같아요. 자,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차트에 올랐을 때 지속되는 시간이라는 거죠. 이것 또한 우리나라에선 최초입니다. 자, 이런 BTS. 그 다음에 BTS의 시작은 어땠을까 궁금하시죠? 사실 짠 하고 나타난 느낌을 저는 뭐 음악 전문가는 아닙니다만 사실 그런 걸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사실은 배경을 좀 보면요. 우리나라 빅3 엔터테인먼트가 있죠. 근데 이 미국 시장은요, 이런 노하우를 충분히 보유한 과거의 보아, 뭐 소녀시대 굉장히 많은 원더걸스 많이 이제 미국 시장을 장악하기 위해서 움직였었어요. 근데 사실은 이런 노하우를 보유한 3사조차도 한계를 느끼는 곳이 미국 시장입니다. K-팝 산업이 자랑하는 그런 현지화가 특히 동남아시아에 좀 특화되어 있거든요. 서구권, 특히 팝의 본고장인 그런 잠재적으로 가장 큰 시장인 미국은요, 상당히 분명한 한계가 있었다고 해요. 2014년에 미국 로스앤젤레스의 K-팝 축제인 KCON에 이들이 나가게 됩니다. 근데 이미 그 팬들? 그 관중들하고 함께 그 공감하는 그런 모습은요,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 상당히 놀랐다고 해요. 이때 이미 잠재력은 감지가 됐습니다. K-팝 아이돌에서 보기 힘든 인디적인 혹은 이렇게 뿔뿔이라고 표현하는, 풀뿌리라고 표현하는 bottom up 식의 그런 밑바닥부터 인기를 얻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그 3사가 갖고 있는 어떤 그런 인프라나 아니면은 그런 노하우를 가지고 사실은 그 미국의 에이전시가 있대요. 이렇게 소개해주는. 근데 사실 그걸 통해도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들은 이렇게 밑바닥부터 인기를 얻기 시작합니다. 한국 대중이나 힙합 팬들이 아니에요. 먼저 미국 현지 팬들의 관심을 갖기 시작한 게 BTS의 시작이고요. 이 말도 저는 좀 좋았어요. 모든 스킨십과 노력에는 성의가 있었다 라는 게 굉장히 다른 그런 저희 아이돌 그룹하고는 달랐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BTS의 특징을 한번 볼게요. 이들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 아이돌이에요. 아이돌이지만 탈아이돌적인 정서와 태도를 갖고 있었어요. K-팝이 자랑하는 현대성이 그 미국의 팝과는 이렇게 경쟁할 때는 강점을 많이 잃게 된다고 합니다. 근데 이유는 뭐냐면 originality가 부재되면 미국에서는 그 진정성이 없다고 평가를 해서요. 성공할 수가 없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K-팝의 현재 현대성은 미국에서는 좀 취약했던 거예요. 진정성 면에서는. 근데 문제가 뭐가 있냐면 아이돌이 있고 힙합이 보통 크게 이게 두 개 그룹으로 나누어지는데 아이돌 가수들은 기본적으로 내재한 그런 서비스의 개념이 있어요.
서비스한다는 개념, 그 다음에 전략적으로 좀 잘 만들어진 느낌, 이런 상품 같은 이미지가 있어요. 아이돌은. 반면에 힙합은요, 거리의 문화, 그 다음에 반골 기질 이런 걸 좀 근간으로 하는 이런 태도나 정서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돌하고 힙합하고는 이렇게 부딪히는 거죠. 근데 이 BTS는 이 둘을 다 갖추는 거예요. 이걸 다 조화롭게 갖춘 거예요. 이게 BTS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지나치게 세련되거나 자꾸 준비된 매너를 가진 대신에 부족하고 모난 모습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진정성 있는 이런 그런 신인들의 참신함을 많이 느낀 거예요. 그래서 BTS의 특징 하면은 요거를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돌이면서 탈아이돌인 이런 정서, 태도를 가지고 있고 힙합과 아이돌의 두 개 조화로움을 잘 만들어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멤버들이 궁금하시죠? 이들의 멤버. 이 멤버들이요, 특징이 있습니다. 모든 멤버가 일정한 음악 창작 능력을 갖춘 상태에서 픽업이 됐고요. 커리어 초반부터 뮤지션의 자세로 음악 작업에 다 참여를 해요. 그냥 곡을 받아서 어떤 만들어지는 그런 아이돌이 아니라는 거예요. 직접 음악에 참여하는 뮤지션이었던 거고요. 세 번째는 그 한 명 한 명의 그런 캐릭터들이요, 굉장히 다양하게 존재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보컬만 하는 게 아니라 랩, 이런 그런 멤버들의 그런 가공되지 않은 이런 개성들, 그리고 인간적인 매력이 앨범에 잘 녹아 들어갔던 거고, 이것을 또 적극적으로 참여했다라는 표현을 이제 주변 뮤지션들이 얘기를 해요. 그래서 다 더 유니크하게 만들었던 게 이들의 멤버들의 특징이고요. 비활동기에도 정말 연습실에 나와서 그렇게 연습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집중력과 성실함은 따라가기가 힘들 정도로 우수한 그런 멤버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러면 BTS가 이렇게 성공한 이유는 뭘까? 이제 우리가 또 배워가야 되겠죠. BTS를 통해서. 첫 번째는 메시지의 보편성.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건강함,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두 번째는 청춘과 성장의 내러티브를 컨셉트이자 정체성으로 잡았어요. 그리고 심오한 메시지와 세련된 음악 안에 녹였고요. 미국 대중들에게 가장 환영받는 음악 장르인 힙합의 언어와 태도를 통해 자신들의 생각을 거칠지만 솔직하게 표현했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K-팝의 전통적인 강점인 트렌드한 음악하고요, 화려한 퍼포먼스가 결합함으로써 시너지가 커졌습니다. 공연을 한번 보시거나 아니면은 뮤직비디오를 보시면요, 눈을 뗄 수가 없습니다. 정말 놀라울 정도로 화려하고요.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줘요. 이렇게 멈췄다가 숨을 쉬어야 돼. 끝나면 그 정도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이죠. 이게 BTS의 성공 이유입니다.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팬들과 소통을 했어요. 이들이 이 작은 자본으로 어떻게 이렇게 훌륭하게 알려졌을까? 사실 부족한 자본이었습니다. 당신이 빅히트라는 그 엔터테인먼트는 여유가 많지 않았고요. 혁명적인 뉴 미디어로 만회를 했어요. 그래서 팬들과의 스킨십을 꾸준히 쌓았다는 거고요. 근데 반대로 대부분의 아이돌 그룹 소속사는요, 여러 가지 위험 부담을 이유로 SNS를 활동을 자제하거나 철저히 기획된 모습으로만 보여준 거예요. 완전히 반대되는 그런 활동을 했고요. SNS 보여주는 모습, SNS 할 수 있죠. 할 수 있는데 그들의 내러티브는요, 정확하게 일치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SNS에서 보여주는 모습하고 내러티브한 그들의 곡들은 정확히 일치한 거예요. 따로 놀지 않은 거예요. 식상하지 않고 사람들이 계속해서 이들의 행동과 말 그리고 음악을 계속해서 느끼겠죠. 근데 그게 모두 일체감을 이룬 거예요. 자발적이고 열성적인 팬들이 만들어졌고 바로 그 팬덤이 바로 아미죠. 아미가 폭넓게 확장된 이유가 바로 이런 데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아미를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미. 국제적인 성공에는 아미의 활약이 결정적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미국에서 시작이 됐고요. 그 자체 하나만으로도 연구 주제를 할 만큼 굉장히 흥미로운 존재가 바로 아미예요. 이번에 그 티셔츠 사건도 있었죠. 그것도 아미의 역할이 굉장히 컸습니다. 국적을 불문하고 BTS가 가진 언더독으로서의 설움, 그들의 성장과 고뇌, 환희를 모두 이해하며 그것을 자신의 삶과 동일시했습니다. 팬과 아티스트가 하나 되는 극도의 일체감과 동지의식을 부여하면서 이들은 계속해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자발적으로 운영되는 트위터 번역 계정으로 가사나 언론 보도를 영어나 다른 외국어로 번역하여 거의 실시간으로 전 세계 팬들에게 공유해요. 이런 팀들이 있어요. 이렇게 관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직접적으로 어떻게 번역을 하고 어떻게 공유할 건지 계속 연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즉각적인 소통을 하다 보니 상당한 이제 팬덤이 생기는 거죠. 미국의 헐리우드 스타도 마찬가지로 팬입니다. BTS가 주는 메시지로 말씀을 끝내려고 합니다. 쩌로라는 곡에서는요, 어른과 언론들은 의지가 없다며 우리를 싹 주식처럼 매도해. 해보기도 전에 죽여. 걔넨. 이렇게 말하고요. 웨일하고 에일리언을 합친 말로 이 곡을 만들었는데요. 이 곡에는 외딴섬 같은 나도 밝게 빛날 수 있을까?
불타오르네, Fire라는 곡에서는요. 네 멋대로 살아. 어차피 네 거야. 애쓰지 좀 말어. 져도 괜찮아. Wings라는 곡은요. 난 널 믿어. 내 등이 아픈 건 날개가 돕기 위함인걸. 지금 제가 이렇게 4개만 골라봤습니다. 이 책에는 많은 좋은 가사들이 있는데요. 정말 나이든 저한테도 상당히 위로가 되는 그런 말들이에요. 이렇게 울컥하기도 하고요. 참 이런 메시지를 던져주다 보니 이런 성공에 오르지 않았을까. 사람을 위로하고 인정해주고 서로 공감하고 아마 이게 BTS의 가장 큰 특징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중 유명한 거 있죠. Be yourself, speak yourself, love yourself. 사실 이 말을 들으면서 저를 들여다보게끔 한 말이에요. 짧은 순간이지만 이런 말을 함으로써 공감받지 않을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BTS에 대해서 정말 저는 궁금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좋은 책을 읽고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예, BTS에 성공했던, 앞으로도 더 성공하겠습니다만 이것에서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것들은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돈공TV 오늘은 BTS 성공 공식에 대해서 한번 쭉 공부를 해봤고요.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구독 버튼 열심히 좀 눌러주세요. 공부 열심히 하고 또 오겠습니다. 알람 신청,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